네, 아주 흥겨운 음악에 맞춰서 자이브 시연이 시작이 됐고요. 역시 동호회로 함께 활동하시는 우리 한동건님 그리고 김문선님이 시연해주고 계십니다.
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
야, 역시 자이브가 경쾌해
네.
떠올리기 싫어.
흥이 나고. 예.
희미한 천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. 싫어. 정답게 지저귀는 저새들 내 맘 알까 몰라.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. 잊지 말자고 해. 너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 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귀염성 밝은 달도 내 마음을 모를 거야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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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, 보기만 해도 정말 즐겁습니다. 음악도 신나고 동작도 신나고.
지금 요거는 이제 치킨 워크이라는 스텝인데요.
네? 치킨?
<laughs> 치킨 워크.
치킨 워. 아, 닭이?
남성분이 네네네.
네.
남성분이 뒤에서 여성분을 이제 밀어주면 여성분이 멀리 갔다가 안 오고 싶다는 듯이 이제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면서 오는 이제 그런 스텝이 이제 치킨 워크이라는 스텝이 있습니다.
네. 네. 아. <laughs> 네.
내 맘 알까 몰라.
이름도 재밌네요.
네.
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
어, 이 동작도 재밌는데요.
네.
잊어버렸나.
함께 스텝을 똑같이.
잊지 말자고 해. 너고 내 마음
아, 지금 이거 스텝은 이제 다이아몬드 일 번 스텝인데요.
네.
예쁜 종이
아, 다이아몬드도 한 가지가 아니군요.
예, 보통 기본으로 이제 하는 거는 이제 다섯 가지가 종류가 있습니다.
네.
지금 요거는 다이아몬드 이제 이 번 스텝인데요.
아, 그렇군요.
어, 이제 사인은 이 번은 여성 등으로 손을 잡아주면 이제 이 번이 되는 거고, 아까 했던 일 번은 어깨를 툭 쳐주면은 이제 일 번이 되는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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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 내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그 영점 밝은 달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.
어, 자이브 배우고 싶어요. <laughs> 자이브 너무 재밌어요.
역시 자이브가 힘있고 신나고
경쾌하죠.
네, 스트레스 확 풀릴 것 같아.
아주 뭐 어, 땀이 아주 쫙 아주 흘릴 것 같아요.
네, 다이어트에도 정말 도움되고.
땀을. 예.
네, 근데 정말 식사를 든든히 하시고 추어야 될 것 같아요. 자이브는.
그러니까 이 자이브가 이제 우리나라 지루박, 이걸 표방해서 지루박을 만든 겁니다.
네.
그래서 그 손동작이나 아니면 액션 같은 동작들이 비슷한 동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아, 네.
예, 예.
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긴 싫어.
어, 어깨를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주네요.
희미한
네네네. 그런 스텝들이 많, 많이 있습니다.
네, 이게 자이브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 동작이에요?
네네.
정답게 지저귀는 저새들 내 맘 알까 몰라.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. 잊지 말자고 해. 너고 내 마음
아니, 근데 굉장히 고난이도 동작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다양하게.
네, 이제 자이브 같은 경우는 스텝이 한 육십두 개 정도 됩니다.
네. <gasps> 어, 네.
룸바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른한 개 정도 되는데 자이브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이제 보통 매니아분들이 이제 쓰고 있는 스텝은 한 육십두 가지 정도 됩니다.
네. 와, 그렇군요.
네.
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더 <laughs> 보는 내내 다양한 즐거움이 있었던 춤이 자이브 무대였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.